빨리 가야 되죠. 와, 엄청 많은데? 와, 진짜 다양하다.
이거는 뭐야?
음료수도 무제한?
여기 안 올 이유가 없다.
형님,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와, 근데 고기 종류도 너무 다양한데?
종류 엄청 많다. 고덕지도에서 인기 있는 상하이 뷔페 중 2위였어.
형님, 근데 여기 너무 힙하다, 진짜.
괜찮아?
진짜 부드럽다. 심사하는 대로 가서 줄 서는 게 이득이다. 시간이 없잖아, 그치? 빨리 가야 되죠.
빨리 가야 돼.
맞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아, 호텔 도착하니까 5시라고, 5시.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는 게 어딨어.
저 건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힘을 내봅시다. 저긴가 보다.
저거.
아, 다 왔어, 다 왔어. 가봅시다. 여기 맞지? 한번 들어가 볼까?
있는데
어. <laughs> 그냥 왠지 이 분위기야. 그치? 오, 대추가 있어. 일단 과일도 종류 엄청 다양해. 아, 근데 그거 없는 건 좀 아쉽다. 근데 망고 없는 건 좀 아쉽다.
야,
와, 엄청 많은데? 와,
오빠 종류 엄청 많아.
주스도 엄청 많아.
그러네, 뭐야? 망고 주스 여기 있어, 오빠.
망고 주스, 망고 주스는 있네.
망고 대신 망고 주스. 이거는 뭐야?
와, 진짜 다양하다.
샐러드 같은 거? 음료수, 음료수.
아, 음료수도 이렇게 있네, 그냥.
음료수도 무료, 무제한입니다.
음료수도 무제한?
오.
오, 오. 이거 맛살이겠지?
몰라.
그치? 이렇게 나올 리가 없지? 이건 띠지 같고. 이것도 하나 가져가 봐야 되겠다. 와, 와, 씨.
너무 잘했다, 그치? 그렇게 뛴 보람이 있어.
맞아. 이것도 맛있겠다.
빵도 있어. 오빠 케이크도 있어.
와, 씨. 와, 여기 비주얼 진짜 미쳤다.
오빠 여기 안 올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여기 진짜.
오빠 이거 뭐야? 문 열렸어. 문 닫아야 돼.
어, 그러네. <laughs> 이거 봐봐.
헐, 강아지 어떻게 먹어?
맛있게.
이거 만들어 먹는 거다. 버블티.
아, 헐.
이거 밀크티 만들어 먹는 거.
밀크티야. 형님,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
한번 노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이제 고기 종류.
아, 구워 먹는 거.
그냥 이제 구워 먹을 수 있으니까. 와, 근데 고기 종류도 너무 다양한데?
종류 엄청 많다. 종류 엄청 많다. 오빠 나 이거 먹고 싶어.
감자?
어.
아, 그래?
<laughs>
와, 형님, 근데 여기 진짜 메뉴 많다.
그러니까.
그리고 맥주를 여기서 먹어야 되겠네. 시원한 거.
어?
종류도 꽤 다양해.
그러네.
호가든도 있고 하이네켄, 버드와이저, 쌕쌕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하고.
있었다, 그치?
맞아.
아, 이거 소고기 근데 계속 썰고 있었다, 그치?
맞아.
너무 신선해 보였어, 사실.
진짜 진짜 신선해 보여.
근데 이거 어떻게 따?
와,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다 한 번 하나씩은 못 먹어볼 것 같아.
못 먹어. 다 못 먹어. 근데 진짜 그냥 여기 현지인 맛집 아니야?
음. 어, 맞아. 아예 영어 설명도 별로 없고.
왜냐면 나 아예 이거 블로그 리뷰를 2개 봤어.
음. 아, 그래?
심지어 1년에 한 개고 올해는 없었어.
아, 그냥 이거 먹어봐.
먹을게요.
네.
먹어볼게요. 그 소금인가?
왜?
설탕이야. <laughs>
음. 어, 이거 뭔지 궁금했는데 벌써 약간 녹아내려.
아니 근데 애초에 좀 녹아 있었어.
어. 아, 그래?
녹는 그런 느낌이었어.
어?
뭐야? 뭐야?
어, 이게 뭐지?
어? 아, 푸아그라? 아니 간 같은 거?
이게 뭘까요? 진짜.
이따가 번역기 돌려봐야겠다.
이게 약간 뭐지?
먹어보는 거야?
음.
좋은데? 도전 좋아.
어?
뭐야? 그거야? 그거야? 아닌가? <laughs>
아니, 처음 먹어보는 거라.
한 입만 줘봐봐.
이게 뭐지?
치즈? 치즈 같아. 초코 치즈? <laughs>
근데 약간 비리잖아.
근데 왜냐면 스시 코너에 있었으니까 생선 아니야?
어, 이게 뭐지?
이따가 번역기 돌려볼까?
음,
근데 여기가 내가 검색했을 때 고덕지도에서 인기 있는 상하이 뷔페 중 2위였어.
음, 음, 음.
1위는 멀었고 2위가 여기니까 충분히 올만하다.
근데 사람이 진짜 많긴 많아.
다행히 우리는 웨이팅 없었는데 주말엔 어떨지 또 모르지.
음.
웬일로 버섯을 갖고 왔대?
한 개 먹으라고.
고마워.
근데 팽이버섯은 왜 안 갖고 왔어?
어?
팽이버섯. 그거 굽는 거 아니야. 구워서 나오는 거야. <laughs> 이거를 구워볼 거예요.
오징어?
이거를 발견했지 뭐람? 오징어를 발견했지 뭐람?
아, 이거 맛있다. 이거 약간 그거랑 비슷해.
어. 아, 그거?
뭔데?
맛있는 거.
그게 뭔데?
<laughs> 맛있는 그거. <laughs> 사진 찍었어야 됐죠.
무슨 사진?
고기랑 이렇게 들고서. 아, 아니면은 일단 이렇게 해봐. 이렇게.
와, 두통이 사라졌어.
괜찮아? <laughs>
아, 아까 두통이 좀 있었거든.
어, 알지, 알지.
아, 두통이 사라졌어. 이거는 북경오리입니다. 상하이까지 왔으니까, 오, 나름 꽤 핀시아 들었어. 베이징 덕을 또 먹어봐야 되잖아.
어디 갈 필요 없어. 여기서 이거 먹으면 되네.
북경오리?
응.
굳이 북경오리 집에 갈 필요 없다.
응, 응. 일단 한국에 있는 거보단 맛있어요.
<laughs>
아!
왜?
제로?
어?
쏘리. 我是韩国人.
아, 예, yes.
얼음?
谢谢. 따라주시죠.
배터리 없어. 어때?
먹다 갈 것 같아.
아, 너무 많이 먹으면 취할 것 같아?
바로, 오, 이거 꿀떡꿀떡 들어가는데 이러고 눈 뜨면 집.
근데 막 엄청 안 달고 좋다.
와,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될 거다, 이거. 여러분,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진짜.
밀크티가 세 종류가 있어요.
맞아. 어때?
저는 굉장히 밀크티를 먹을 때 이 타피오카 펄의 익힘 정도를 중요시 여기는 편이거든요.
그 두리안이 들어간, 얘가 두리안 같아.
아니야, 그거? 아! 아니야.
빨리 먹어.
저 냄새나 여기까지.
아니야, 빨리 먹어. 내가 예전에 어떤 기사를 봤는데 중국에서 두리안이 그렇게 인기라 그랬어.
그렇게 맛있어?
빨리 먹어.
나 두려워.
아니야, 진짜, 진짜. 두리안이라 생각하지 말고 먹어. 그래도 두리안 맛이야. <laughs> 이 강아지.
불쌍한 불독.
아니, 근데 이 털까지도 묘사가 되어 있어. 그치?
어.
진짜 털 같지?
응.
그냥 어느 부위 먹어볼까?
나? 나는 뒷다리.
아, 초코 푸딩이 내줘.
발바닥 봐봐.
<laughs> 아, 오빠 반 죽였어. 왜?
눈 마주칠 뻔했어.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한 8종류 되는 것 같아.
어, 맞아.
그치?
아이스크림?
그냥 먹을만 하지. 여기서 배 터지게 먹고 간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약간 사과같이 생기긴 했거든.
사과맛 날 것 같아. 사과지? 왜?
내가 한입 줄게, 잠깐만. 먹어봐봐. 되게 새콤달콤하지? 그러니까 되게 새콤하게 맛있는 사과잖아.
사과야.
그치? 사과에다가 자두 맛을 좀 섞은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맛있어. 배불러. 아니, 여기 이렇게 휴지를 테이블당 한 개씩 주거든요.
그것도 입장할 때 같이.
아, 맞아. 입장할 때 이거를 하나씩 줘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놨다? 새 거를? 새 거를 여기다 뒀는데 어떤 아줌마가 오더니 우리랑 눈을 딱 마주치고 씩 웃더니 이거 새 거 뜯어가지고 자기 휴지 하나 가져갔어요.
근데 진짜 좀 어이없지 않아?
어.
자기도 입장할 때 하나 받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1인, 여기가 기본적으로 배치된 게 아니고 한 테이블당 하나씩 나눠준다는 걸 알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눈치 보는 척 하면서
씩 웃으면서 이거 새 거 뜯어갔다니까요.
뜯어서 가져간 게 좀 어이없지 않아, 진짜?
맞아.
나 진짜 뭐 하시나 했어, 진짜로.
나 직원인 줄 알았어. 뜯어주는 줄 알았어, 직원이. <laughs> 여기가 장점이 진짜 많잖아.
응.
종류가 엄청 많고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
뭔데?
바로 메뉴가 너무 많아요. <laughs>
그리고 하나씩만 먹으면 끝이야, 배가.
아, 못 먹어, 못 먹어. 하나씩 못 먹어.
하나씩도 다 못 먹어.
다 못 먹어. 우리 못 먹은 게 몇 개야.
맞아.
여기 있는 거 진짜 하나도 못 먹었어.
맞아, 맞아. 아, 나약해.
<laughs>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이렇게 저녁을 마무리했는데 이제 중국에 왔으니까 상해가 어떨지.
맞아. 사실 아직 중국에 온 거 실감 안 나.
아, 맞아. 밥만 먹었지 뭐 한 게 없거든요. <laughs> 밖에 나갔으면 또 비가 그쳤으면 좋겠고.
맞아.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가 난징동루거든요. 그래서 난징동루랑 와이탄을 즐겨볼 여유가 생겼지.
맞아.
그래서 저희가 거기만 가는 게 아니고 또 어쨌든 난징동루랑 와이탄이 제일 유명한 게 뭐가 유명하지?
왜 나한테 물어봐?
와이탄 치면 그 옆에 검색어로 뭐가 나와?
가는 법?
아니지. 그것도 나올 수 있겠다. <laughs> 그래도 와이탄이 야경으로 좀 유명하잖아. 그래서 야경을 좀 볼 수 있을 만한 곳을 우리가 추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이번에 좀 괜찮은 곳을 찾았어요.
맞아.
좀 엄청 찾아봐가지고.
물론 이제 가봐야 또 정확히 알겠지만, 그래서 야경이 진짜 괜찮은 데가 있다 그래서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그치.
그럼 한번 야경 보러 가보시죠. 난징동루.
맛없나? 뭐 먹을래?
아, 여기 분위기 진짜 미쳤다.
마음에 들어?
어. 경찰서 앞이야, 심지어.
<laughs> 가장 안전해.
<laughs> 너무 안전해. 양꼬치 일단은.
이거?
어.
여기서 그걸 먹으래.
뭐?
그 뭐야, 부추?
어?
부추를 먹으라는데?
부추?
어.
배추 나왔다. 하나 또 갖다 준다.
우리의 눈치를 읽으셨구나.
어. 이거지. 걱정 마, 걱정 마. 하나 또 줄 거야. 약간 이런 거.
그만, 말하지 마, 말하지 마.
<laughs> 근데 여기 너무 힙하다, 진짜.
괜찮아?
어.
잘 찾았지?
완전.
여기 4개 늦게까지 하더라.
아, 그래?
음.
경찰서 앞이라.
아,
<laughs> 그래서 아까 우리가 입국 심사할 때 사실 이렇게 쭉 입국 심사 받으러 오다 보면 갑자기 외국인들이 우왕좌왕 막 몰려있는 부분들 있잖아. 어느 부분이냐면 이렇게 가다가 중국 사람 여기, 외국 사람 여기 이렇게 양갈래로 나눠지는 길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딱 오른쪽으로 가면 갑자기 저기 외국인들이 막 우왕좌왕 이거 쓰고 있고 막 지문 이거 하고 있고 막 이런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가가지고 지문을 했잖아.
주문을 했어요.
근데 지문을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입국 심사 받으러 왔더니 거기에 이제 한국 분들이 몇 분 줄 서 계셨는데 어떤 한국 분이 다른 한국 분한테 물어보는 걸 우리가 들었잖아. 근데 뭐라고 물어봤냐면 자기 이거 지문 안 하고 왔는데 여기서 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두 분이 대화가 맞아요.
맞아, 맞아.
거기서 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입국 심사 받으면서 해도 돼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 그래도 그게 되려나? 그럴 거면 저기에 그게 있을 리가 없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차례가 될 때까지 기다렸단 말이야.
나도 그 생각했어.
어제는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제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먹는 게 나오니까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자.
잘 찾았지?
완전. 동현이 이거 새 거 먹어.
아니야, 오빠 그거 먹어. 아, 뭘 또 세 거를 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받을게.
그럼 한번 받아볼까?
잘 받을게.
준다면 사양하지 않을게.
이거 그거다. 되게 부드럽다.
그렇지. 이거 우리 그때 크러쉬 먹었을 때 나 이 느낌인 거야.
크리미하다.
약간. 아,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어. 아, 멈춰!
괜찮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맛은 있어. 오빠 얼굴 찍어줘야겠다.
일단은 양념이 되게 과하지 않고 나는 좀 괜찮아. 그러니까 많이씩 안 먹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일단은 간이 되게 타이트해.
<laughs> 굉장히
그러니까 딱 맞는 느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일단 야채를 먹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익힘 정도가 제일 중요하죠.
익힘 정도가 제일 중요하잖아. 우리가 이제 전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이잖아. 그 익힘 정도가 진짜 식감이 괜찮아.
아니 근데 이거 괜찮네.
그치?
해가지고 얘랑 약간 꼬치 먹으면서 중간중간 먹기가 딱 좋대.
약간 김치같이.
그래서 많이들 먹는다고 하더라고.
아, 이거 진짜 괜찮다.
뭐 그냥 여기 오면 그냥 다 이걸 시키더라고.
양꼬치는 분위기야.
양꼬치 분위기야?
<laughs> 양꼬치는 분위기야.
<laughs>
그러니까 맛이 막 엄청 특별한 게 있진 않아. 그냥 분위기야.
분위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맛 괜찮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 부드럽지?
맛있어?
진짜 부들부들. 진짜 부드럽지? 그래서 앞에 우리가 이제 줄 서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봤잖아. 근데 다 손가락을 찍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까지는 난 솔직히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왜 저 사람들이 미리 저거 안 하고 왔지? 이 생각을 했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결국에 우리 차례가 왔을 때 나도 그렇고 성경이도 그렇고 손가락을 다시 찍었잖아.
오빠 양쪽 다 찍었어?
나 다 찍었어.
나 한쪽만 찍었어.
난 양쪽 다 찍었거든? 그래서 결론은 아까 한국인들끼리 대화했다 그랬잖아. 먼저 대화를 시작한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제가 생각할 때는 굳이 저거 하고 올 필요 없이 여기서 어차피 할 거니까 여기 줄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미리 줄 서는 게 이득이라 생각해서 자기는 손가락을 안 찍고 빨리 줄 서러 왔다 이거거든.
그냥 왔다.
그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자면 결국에는 손가락 그거 셀프 이거 하는 거 있는데, 그런데 그냥 다 무시하고 빨리 내려가서 입국 심사 하는 대로 가서 줄 서는 게 이득이다. 어차피 거기 가면 손가락 또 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만약에 이게 또 매년 매년 또 정책이 바뀔 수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잘 알아보고 가시고 만약에 불안하시면 우리처럼 이거 하셔도 되긴 한다.
그치?
누구?
스티치랑 푸바오.
스피치?
스티치.
아, 스티치랑 푸바오랑?
어.
푸바오? 디즈니 컨셉 미니소구나.
저 픽사도 있잖아.
어쨌든 우리가 이번에 숙소를 되게 좀 좋은, 나름 괜찮은 데로 한번 잡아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난징동루면 난징동루에서 바로 이렇게 한 블럭 뒤에 있는 건데 디즈니랜드랑 콜라보한 미니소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 바로 뒷블록인 거야.
그랜드 센트럴 호텔 상하이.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난징동루 역이 있잖아요. 그 역에서 뛰면 한 1, 2분? 신호만 바로 건너서 우회전하면 바로 그 호텔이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엄청 가까워요.
4번 출구.
엄청 가까워요.
진짜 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치가 너무 좋아. 그리고 심지어 5성급 호텔이어서 그냥 안에 이제 내부의 그런 느낌이나 분위기 이런 것도 좀 마음에 들었고 아까.
근데 여기 특징이 하나 있잖아.
뭐?
내 생각에는 아고다에서 타겟 마케팅을 잘한 것 같아. 왜냐면 한국인들이 많잖아.
아, 한국인들 진짜 많지.
저 여기서 친목도모 할 뻔했잖아요. 왜냐면은 맞아, 같은 비행기랑 같은 호텔.
같은 비행기 침묵해. <laughs> 진짜 같은 비행기를 타고 오고 그 입국 심사대 쪽에서 같이 있었고 호텔 쪽에 도착해서도 같이 있는 사람들이 꽤 있었지.
그래. 맞아.
아, 진짜 넓긴 넓어.
맞아.
내부가.
아, 우리 조식 신청 안 했지? 어차피.
아, 우리 조식 신청 안 했어. 근데 여기가 조식 먹는 데인 것 같지?
그런 것 같아.
아까 여기가 조식 먹는 데라는 생각을 하니까 아, 조식을 먹을 걸 이 생각 잠깐 하긴 했어.
응, 조식을 먹고 싶어?
그렇지만 우린 또 먹을 게 많잖아, 사실.
맞아. 할 게 많아.
우리 view도 있을까?
View? 아, view를 안 봤네.
View 아까 못 봤잖아.
응, view 한번 봐보자.
그러니까.
오잉?
오, 봐봐. 고급져. 되게 antique해. Antique, modern antique. Modern antique. 그리고 이쪽이야, 현경. <laughs> 아무데나 간다고 방이 나오는 건 아니야.
아, 나 여기 말레이시아인 줄 알았지.
<laughs> 거기는 뭐 아무데나 가면 방이 나와?
그쪽 라인이었어. 말레이시아 엘베 타자마자 오른쪽 방향.
<laughs> 말레이시아가 언제적 말레이시아야?
솔직히 인정?
인정.
쩔어.
오. 아, 이렇게 보면 진짜 호텔이 큰 거야. 이렇게 뺑 둘러서 방이잖아.
맞아, 진짜 커. 응, 응, 응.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겹칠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비행기를 다 같이 타고 왔으니까.
다 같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맞아. 관잡고 소주관에 있을 수도 있지.
<laughs> 여기 진짜 마음에 들어.
잘 잡았지, 내가.
분위기가. 응.
역시 나야. 알겠어?
응? Good.
나라고. 아, 오빠, 여기가 바로 동양의 칼인가 봐. 이걸로 찍으니까 너무 편하다. 우리 저 결국 사진도 찍었지.